자, 안녕하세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어제 예고해 드렸다시피 자, 바이넥스 결과. 자, 오늘 그냥 팔았습니다. 저는. 자, 얼마에 팔았냐? 매도 금액 29,145원에 시장가로 던졌어요. 그러니까 29,150원에 던졌는데 매수 대기 물량이 1744주가 안 돼서 몇 주 정도는 29,145원에 거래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일부는 다른 가격에 거래돼서 그냥 평균 단가가 29,145원이 됐고요. 보시는 것처럼 저는 전부 다 던졌고요. 매매 비용이 12만원 들었고 실현손익 91만 6,882원입니다. 2% 좀 안 되게 수익이지만 더 볼 수 있는 자리가 안타깝게도 없었습니다. 바이넥스 오늘 흐름 보시면은 29,300원이 최고점이었고요. 지금 이 종가 28,100원이 안타깝게도 저가죠. 왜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 뭐라고 단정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조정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백신 관련해서 후다닥 날아가는 기업들이 속출하고 있지만 바이넥스는 살짝 조정 움직임이고요. 자, 그러면은 왜 에스티팜이 됐든 휴온스나 에이비프로 바이오가 됐든 그 외에 또 다른 수혜주들이 됐든 그동안에 안 올랐잖아요. 그동안에 안 올랐고 이제 막 이슈가 붙으니까 후다닥 날아가는 모습이고, 바이넥스는 그동안에 13,000원까지 찍고 30,000원까지 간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수급이 나왔고, 그 수급이 나온 그 물량들이 지금 좀 털어낸다, 이런 느낌 가지시면 되시고요. 외인이나 기관의 수급 같은 경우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한 3만 주 정도 팔았고요. 기관은 별 의미 없습니다. 다만 보시는 것처럼 기관 누적 순매수가 탄탄하게 100만 주 정도 잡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고점에서 턴다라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여기가 고점일지 아닐지는 저도 솔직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저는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점 매수, 고점 매도로 대응하기 때문에 당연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그 자리에서 팔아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께 진실성 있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안 팔고 손가락을 묶었던 부분이고요. 오늘 다시 자리가 나오는 그 순간에 저는 1초의 미련도 없이 바로 팔았습니다. 제가 아마도 뭐 구체적으로 이게 보여질지 모르겠지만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그냥 저는 그냥 미련 없이 바로 던졌고요. 체결량으로 들어가서 이게 보여질지 자 보시겠습니다. 바이넥스 현재가로 지금 28,100원이지만 주문 접수 확인, 제일 아래쪽에 보시면 주문 접수 확인이 있잖아요. 시장 시작하자마자 9시 1분 14초에 주문했어요. 저는 얼마에 주문했냐? 얼마에 주문했는지는 여기 찍히지가 않네요. 아, 찍히네요. 36,900원에 주문했습니다. 그냥 이 가격이 아마 상한가일 거예요. 그냥 상한가에 그냥 찍었고요. 매도 주문 찍었습니다. 매도 주문 찍자마자 자, 이 매도 주문이 9시 1분 14초고요. 자, 정정 주문을 다시 내죠. 현금 매도 정정. 자, 9시 1분 44초. 30초 만에 망설임 없이 바로 던졌습니다. 왜? 29,300원 찍고 더 안 올라가고 꺾이기 때문에 더 볼 것도 없습니다. 30초 동안 망설인 것도 오래 기다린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29,144원에 바로 매도 체결됐고요. 끝입니다. 자, 다시 그래프로 돌아와서 자, 3분봉이죠. 3분봉상 잠시만 제가 자리를 한번 잡아볼게요. 어느 자리였는지 보시다시피 이 자리죠. 1분봉으로 봐야겠습니다. 1분 단위였기 때문에 9시 1분에 거래했기 때문에 3분봉으로는 안 보일 거고요. 보시면은 요 자리예요. 자, 29,300원 찍은 저 빨간 양봉 9시 1분 끝났죠. 9시 1분 끝나자마자 바로 파란 음봉이 뜨죠. 파란 음봉이 떴을 때 빨간 양봉 이후 바로 파란 양봉, 빨간 양봉 이후에 바로 파란 음봉으로 바뀌잖아요. 저기에서 저는 윗꼬리에서 그냥 바로 다 던진 거예요. 그냥 볼 것도 없었다고 생각한 거죠. 저는 그냥 9시 1분 44초에 던졌어요. 그 이후에 뭐 쭉 떨어지다가 살짝 29,000원대로 살짝 올라와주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기도 했지만 미련 없었고요. 뭐 그 이후의 흐름은 1분봉으로 보면 너무 기니까 5분봉으로 봤을 때 29,300원에서 바로 밀리기 시작해서 하염없이 떨어지죠. 물론 중간에 살짝 29,000원으로 올라갈까 싶다가 못 올라가고 다시 떨어지죠. 물론 잘하시는 분들은 요때 한번 공략해 보실 수 있어요. 요 자리죠. 한 1시 20분쯤에, 요 1시 20분쯤에 거래해 보실 수도 있는데, 요런 느낌을 잘 잡고 요 28,300, 400원 정도에서 타점 잡고 28,800원 정도, 요 정도에서 털 수 있는 분들은 요 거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요렇게 요 자리가 딱 제가 어제 매수했다가 매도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오늘 시초가까지 끌고 왔던 그 자리죠. 요런 자리 잡으실 수 있다면은 정말 먹을 수 있는 자리는 많죠. 이렇게 변동성이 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하락하는 날이잖아요. 어제도 마찬가지로 상승하는 날이 아니라 하락하는 날이었잖아요. 요렇게 제가 설명드리는 단기 매매에 익숙해지면은 떨어지는 날에도 오르는 날에도 얼마든지 먹고 또 먹고 많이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문제는 실력이고 타점이고 분석 능력이죠. 자, 결과적으로 뭐 안타깝게도 28,100원으로 마무리됐기 때문에 요렇게 대응 못 하시는 분들은 또 재미없는 하루였을 수 있기 때문에 또다시 교훈을 얻는 하루였죠. 자, 뭐죠? 새롬이 말을 안 들으면은 수익이 날 수가 없다. 제발 저점 매수했으면은 고점 매도 하시고요. 뭐 고점 매수 했으면은 오늘 뭐 어쩔 수 없이 두드려 맞는 자리였던 거죠. 자, 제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철저히 지키시고요. 그냥 철저한 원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 종목이 아무리 좋더라도 이 종목이 당장 이번 달 안으로 10만 원을 갈지라도 나하고는 상관없습니다. 무조건이죠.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나는 2, 3%만 먹으면 된다. 이렇게 투자하시기 바라고요. 제발 고점에 들어가지 마시고 고점에 꺾일 때 제발 그냥 던져놓지 마시고 익절하시기 바랍니다. 철저하게 저점에 들어가시면은 철저하게 고점에서 익절하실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라는 게 제가 설명드리고 싶었던 오버나이트 원칙을 깨면서도 설명드리고 싶었던 중요 포인트였고요. 물론 바이넥스 흐름이 나쁜 건 아니에요.
충분히 퍼포먼스가 나오고 있는 와중에 조정받고 있는 국면이고 그 조정이 깊다라고 볼 수도 없어요. 물론 저 윗꼬리 3만원 이상에서 아, 드디어 3만원 뚫었으니까 달릴 거야 라고 들어오신 분들은 답답하시겠지만, 뭐 제가 이 종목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도 피비파마랑 비교해서 처음 분석했을 때도 2만원대 중반, 3만원대 후반 요 박스권으로 매수 매도 정리하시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다시 또 그 자리가 왔는데 똑같은 실수를 제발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이넥스는 이런 느낌인데 이 바이넥스 외에도 뭐 바이오 종목은 많죠. 뭐 보시다시피 뭐 바이오 종목에서 오늘 뭐 SCM 생명과학은 나쁘지 않았고요. 이수앱지스는 2%가 상승해주는 요런 국면이었죠. 뭐 보시다시피 19,500원까지도 올랐다가 떨어졌네요. 나름대로 이수앱지스는 뭐 투자자분들이 충분하게 저점에서 고점 매도 해보실 수 있는 자리가 나왔던 부분이고요. 뭐 시제는 하루 정도 살짝 쉬어갔고요. 알테오젠 조금 답답한 흐름. 제가 최초 바이넥스 영상을 찍어드리기 위한 소재가 됐던 이 피비파마 같은 경우에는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오늘 3% 정도 상승이 나왔네요. 그래봤자 32,000원. 자, 뭐 전반적으로 셀트리온이 안 달려서 저도 살짝은 코스닥 레버리지에 쓴맛을 본 하루였고요. 다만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 오늘 상한가네요. 이거 한번 볼까요? 한국파마 뭔 뉴스가 있었나요? 뭐 기존에 나왔던 그 치료제 백신 이슈로 가는 건가요? 아니면 뭐 다른 이슈가 있는지 뭐 찾아보려고 하는데 뭐 쓸데없는 기사만 잔뜩 떠 있고 여기에선 안 찾아지네요. 자, 네이버 한번 가볼게요. 일단 상한가 종목이고 저점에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이 많고 기존에 제가 서너 번 이 한국파마 영상을 찍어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다른 제가 관심을 두지 않았던 그런 종목의 상한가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한국파마의 오늘 상한가 이유는 뭘까요? 한국파마 장 끝나고 뉴스는 나왔는데 장 중에도 뉴스가 나오긴 나왔네요. 국내 연구팀 세계 최초 치매 치료 신물질 개발 소식. 이거는 참을 수 없죠. 인정입니다. 이건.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뭐 치매는 워낙에 고령화 시대이기 때문에 치매 관련해서 이렇게 뉴스가 터져준다면은 상한가 충분히 말 수 있죠. 뭐 기존의 이 제넨센 관련해서 요걸로 많이 퍼포먼스가 나왔던 한국파마인데, 그래도 오늘은 뭐 사이드, 다른 기업의 수혜를 받는 그런 사이드 뉴스가 아니라 한국파마 국내 연구팀의 세계 최초 치매 치료 신물질 개발 소식이네요. 구체적인 내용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따로 짚어드리고 제가 한번 구체적인 뉴스를 보고 아, 좀 타당성이 있고 발전 가능성이 있다 싶으면은 별도 영상 찍어 드릴 거고요. 제가 굳이 요즘에 이 속으로 뉴스 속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저작권 때문에 그래요. 괜히 뭐 모든 뉴스에 뭐 무단전재 금지, 뭐 배포 금지 뭐 이런 문구가 떠 있기 때문에 제가 초보 유튜버여서 이 뉴스나 이런 거를 어디까지 보여줘도 문제가 안 되든지 저작권에 안 걸리는지 이런 쪽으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무조건 속으로 웬만하면 <laughs> 들어가지 않습니다. 제가 한번 보고 좀 알맹이가 있다 싶은 내용이라면은 한국파마 영상 따로 독립적으로 찍어 볼 거고요. 뭐 이 소식이라면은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상한가라고 보여지고요. 뭐 제가 단순히 여기서 뭐 쉽게 꺼진다 꺼지지 않는다라는 거는 말씀드리기 어렵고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어쨌든 한국파마 그동안 마음고생 진짜 심하셨을 텐데 한국파마 물려 계셨던 분들, 주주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그 외에 뭐 제가 생각하는 동국제약도 저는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달리질 않죠, 동국제약도. 그 외에 뭐 SK바이오팜 뭐 4%, 녹십자셀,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딱히 SD팜 역시 4%, 셀리드가 9%네요. 뭐 셀리드는 제가 잘 모르는 기업이기 때문에 패스고요. 유한양행 탄탄한 회사, 요런 느낌이네요. 프로스테믹스 3%. 자, 바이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안타깝게도 오늘 셀트리온이 떨어져 가지고 제가 조금 타격을 입었을 뿐이고, 바이오 투자하시는 분들, 코스닥이 1000포인트를 뚫고 1030포인트에 안착한 날이기 때문에 요 느낌상 뭐 전약 후강 코스닥 괜찮다라고 생각해도 괜찮으시고요. 뭐 일부 전문가들께서 코스닥 지금 약간 거품 아니냐, 약간 overshooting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살짝씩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아직 깊게 파악을 못했기 때문에 지금 코스닥이 약간 overshooting이 아니냐 이런 부분은 제가 한번 충분히 한번 공부해보고 영상 찍어드리고요.
뭐 제가 직접 뭐 2월 말부터 코스닥 1000포인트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 뭐 그런 포착은 못했고요. 그런 요소가 포착된다라면 설명드리고 투자 주의하실 수 있도록 영상 찍어 드릴 거고요. 뭐 다만 아직까지는 대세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코스피도 3220, 코스닥도 1030. 자, 대한민국 주식시장 나쁘지 않고요. 다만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어떤 마인드로 어떤 투자 기법으로 종목에 접근하실지 이거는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충분하게 공부하셔야 된다는 거, 종목보다 자기 스스로의 철학과 책임지는 투자가 필수적으로 더 먼저 필요하다라는 거 항상 생각하시고 깨어있는 투자, 자, 던져놓는 조는 투자, 아몰랑 이런 투자가 아닌 깨어있는 항상 움직이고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고 관리해주는 그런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바이넥스 짚어봤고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드리는 청새롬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자, 유튜브 검색창에 청새롬 검색 진행시켜.